이미 이미 상병. 깍! 깍! 맹수다! 맹수다! 아, 맹수다! 야, 얘 어떻게 해?
나 어제 그래서 말숙이랑 있을 때 내내 폭력작전 하니까 백상현 폭력작전 중독 개쩌네 막 이러면서 작작해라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했어요. 오늘 이번은 어쩔 수 없어. 아, 무도회 나 별로.
내가 막아볼게. 내가 막아볼게. 킹파 왔어. 킹파 왔어. 킹파 왔어.
형님 진짜 미드하자. 답은 너무 기도매.
아! 아! 씨! 아!
구찌 슬리퍼 너무 불편해가지고 못하겠다고.
아니 세분님 저거 입어보라는 거야. 저 뭐냐, 약간 여성용 아디다스 그거 있는데 어, 저 막 입어보라고. 어, 어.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네. 저걸 어떻게 입다고 내가. 어.
전혀 안 맞을 것 같아요.
네, 형주님한테 전혀.
공혁준 선수한테 입히려고.
예예. 음.
같은 색깔 없나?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. 죄송합니다. 제가 총잡이 분들은 잘 몰라요. <laughs> 오버워치를 안 해. 제가 유일하게 안 한 블리자드 게임이 오버워치라 가지고.
아오로로롤 라이브로 해주세요 히히으.
야, 이 새끼들아! 야! 뭘 봐? 아, 귀 아파 죽는 줄 알았네. 야! 꼽냐? 꼽냐고. 꼽으면 어쩔 건데.
님들이 나랑 봤냐고. 영업 없는 거 봤냐고. 알지도 못하면서 어? 그러지 마요 님들. 내가 알고 보니 진짜 십 글래머일 수도 있잖아. 진짜 내가 지금 허리를 이렇게 항상 방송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허리를 쫙 피면 님들 난리 나요. 항상 허리를 이렇게 구부정하고 있어서 그렇지. 내 지금 숨기고 있는 거예요. 숨기고 있어 내 힘을. 이씨 투수 고삼! 방송할 거야. 이씨.
그때 진짜 에코백 하나 간편하게 들고 갔었단 말이야. 내가 그날 잘릴 줄 어떻게 알았어? 잘릴 줄 알았으면 큰 가방 들고 가서 내 짐 다 뺐지. 에코백 하나 들고 가가지고 없어가지고 편의점 가가지고 쇼핑백 사가지고 쇼핑백에다가 막 내 막 오래 한 보컬 연습실에 오래 앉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막 방석 같은 거 집어넣고 막 연습일지 집어넣고 막 막 줄넘기 집어넣고 막 이것저것 다 집어넣고 딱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개빡쳐가지고 울면서 나와가지고 명랑 핫도그 <laughs> 집 가가지고 명랑 핫도그에다가 거기에 있는 모든 소스와 모든 가루들 있잖아. 나 다이어트 한다고 그거 못 먹었거든. 그거 다 쳐가지고 개, 개 범벅을 해가지고 그거 울면서 먹으면서 집 갔어. 빡쳐가지고. <laughs> 예전에는 아 예전에 아 다이어트 때문에 그런 것도 못 먹었거든.
있는데?
울고 있는데 가서 안 달래주냐? 그러고도 너가 킹빠냐?
어!
어! 하지마!
그러니까 장난이면 다 용서되지. 어.
하지마!
장난이니까 사람을 쓰셔도 용서가 되고요. <laughs>
하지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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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앞으로 매일 아침 아홉 시에 형네 집 앞에 와서 인사하고 가.
아, 어떡해!
나 뭐 먹었어. 나 뭐 먹었어, 한 개. 됐지?
음. 아니, 잘 안 벗겨져.
뭐냐, 듀란이라는 말이 뭔 말인지를 몰라갖고 내가 우리 매니저한테 물어봤거든. 어. 근데 매니저가 알려줬어. 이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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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. 어. 이런 거다. 근데 사실 근데 막 그, 그분들이 뭐 뭐라고 한대. 뭐 뭐라고 욕을 한대요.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대. 그리고 핫클립, 핫클립 그 댓글로도 가끔씩 있잖아. 어. 근데 <laughs> 사실상 그, 어. 뭐 방금 전에 뭐 듀란 밴이라 그랬는데 본인이 더 듀란 같아요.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 알죠? <laughs> 자기는 컴퓨터 뒤에서 얼굴 가리고 숨어갖고 욕하면서 병신같이 그거 뭐, 뭐 하는 거야? 에?
네, 구찌 슬리퍼 너무 불편해가지고 못하겠다고 여기서 갈아 신었.
대부분이야. 아니, 세부님이 저거 입어보라 하는 거야. 저 뭐냐, 약간 여성용 아디다스 그거 있는데, 어, 저 막 입어보라고. 어, 어, <laughs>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네. 저걸 어떻게 입다고 내가. 어.
네, 혁준님한테 전혀.
공혁준 선수한테 입히려고.
예, 예. 음.
같은 색깔 없나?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지나가고. 죄송합니다. 제가 총잡이 분들은 잘 몰라요. <laughs> 오버워치를 안 해. 제가 유일하게 안 한 블리자드 게임이 오버워치라 가지고.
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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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.
죄송합니다. 제가 빡대가리였습니다.